존경하는 달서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범구 의원입니다. 아, 오늘은 대구시 신청사가 당초 계획대로 추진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또다시 계획을 흔들고자 하는 분들이 있어 신청사 인근 주민으로서 엄중히 경고하고 현 진행 상황을 국민 여러분께 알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신청사는 국제설계 공모를 통해 선정된 주 나우동인 건축사 사무소 컨소시엄이 설계비 백사십이억 원 규모의 기본 및 실시 설계 용역을 맡아 진행 중이며 내년 구월까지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사 층, 연면적 십일만 팔천 제곱미터 규모로 설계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이후 이 단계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하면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착공하여 이천삼십 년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본 설계 방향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열린 청사로 감산역과 신청사, 두루공원을 그린카페트 개념으로 연결해 시민 누구나 다양한 방향에서 접근 가능한 동선을 확보하고 신청사에 머물며 주변 주요 장소로 이동할 수 있는 열린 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둘째, 문화청사입니다. 청사 오, 육 층에 culture 플랫폼을 설치해 시청사, 의회청사, 시청사 별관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하며 대구 스토리 갤러리, 전망 라운지, 공유 회의실, 다목적 강당 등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을 마련합니다. 셋째, 친환경 청사입니다. 태양광 발전 및 온도 미세먼지 저감 시스템 등 친환경 기술을 도입하고 도시와 숲을 입체적으로 연결하여 공원 유보지, 두루공원 등 주변 공원과 환경적 조화를 이룬 설계를 진행합니다. 또 특화 설계 방향으로는 숲속의 열린 통합 로비, 바람길을 품는 그린 로비, 소통하는 개방형 시의회, 창의와 혁신을 주도하는 스마트 오피스, 수직적 연결을 통한 기능 통합, 통합 친환경 건축 전략 등을 포함해 대구 신청사의 포레스케이프, 숲이 깃든 문화청사로서의 위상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훌륭한 신청사가 지역 국회의원의 헌신적인 노력과 함께 두류공원이 국가도시공원으로 지정되어 조화롭게 개발된다면 우리 이백삼십만 대구 시민이 오랫동안 염원해온 종합적 랜드마크로 거듭날 것입니다. 하지만 랜드마크로서의 형상적 모습도 중요하지만 대구의 정신을 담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일 대구 고등학생들이 주도한 이이팔 민주화운동과 삼일운동과 같은 독립운동의 정신적 토대가 되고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국채보상운동 역시 대구의 중구에서 시작된 만큼 이들 모두 대구의 상징적인 역사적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대구의 혼을 시청사에 담아서, 담아야 비로소 완성된 신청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외형을 꼭 이십팔 층으로 지어야만 할까요? 본 의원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두류공원 내 이이팔 민주화 운동 기념탑을 보아도 십사 미터와 구 미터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외형적 형태를 내세우기보다 학생들의 자유와 애국 정신을 상징하는 조형물로서 그 정신과 애국심을 우리 가슴에 되새기고 있는 것입니다. 대구시 신청사 건립 사업은 많은 어려움 속에 시작된 만큼 누군가의 정치적 목적에 의해 미뤄져서도 안 되며 또 누군가의 의견 차이로 설계가 변경되어 더 이상의 시간 낭비와 건축비 상승을 초래해서도 안 됩니다. 이렇게 설계가 완성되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육 년 구월 중앙투자심사 이 단계가 남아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국토부가 조건부 승인한 기준에 근접하게 진행하고 있는 대구시의 기본 설계가 차질 없이 진행되고 당초 계획대로 신청사가 이천삼십 년 반드시 완공될 수 있도록 우리 달서구 의원들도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달서구민 여러분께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흔들림 없이 힘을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